왔는데 지금 문자를 확인 못해요. 이게 제가 휴대, 제 휴대폰으로 방송을 하고 있어서 카톡 확인을 못해요. 아, 그리고 아까 그 말씀드렸던 거 있는데, 이, 이 뭐냐, 뭐 다리가 많네 여기. 아, 이거 콤보인갑다. 아, 콤보네. 여기 지금 뿌링클 다리가 네 개 정도 있거든요. 다리. 근데 저는 사실 치킨을 먹을 때 다리를 안 좋아해요. 진짜로. 다리를 안 좋아해요. 그래서 이제 다리살 이제 치킨을 시켰을 때 이제 멤버들 이제 치킨 먹으면 보통 이제 다들 다리를 먼저 먹고 싶어 하잖아요. 다리살을. 다리살을 먹고 싶었는데 저는 다리살을 안 좋아해서 그냥 먹으라고 양보해요. 다리살은 사실 저한테는 맛있다라는 건 잘 모르겠어요. 저는 그냥 뭐 뻑살이나 아니면 이게 날개, 날개나 윙 아니면은 이런 자그마한 봉 있잖아요. 봉. 이런 거 좋아해요. 근데 다리, 다리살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진짜로. 음. 음, 다리는 이제 한 네 개 있거든요? 네 개는 앞에 멤버들이 있는데 멤버들 주도록 하겠습니다. 멤버들. 나 진짜 다리는 저 진짜 잘 모르겠어요. 약간 다리가 조금 더 부드럽고 기름져서 더 약간 맛있는 건가? 아, 아닌가?
아, 근데 여러분들 지금 딱 치킨 먹는데 살짝 또 이제 매콤한 게 또 땡기네. 여러분들 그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느끼한 거 먹을 때, 느끼한 거나 약간 그런 거 먹을 때 막 매콤한 것도 갑자기 막 땡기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좀, 좀 줘요?
맛있는 건 아주 혼자 먹어, 아주 혼자 먹어, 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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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 아주 맛있는 건.
좀 줘요? 저, 저 다리 안 먹잖아요.
어, 나 다리 하나만.
나도 하나.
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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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와, 근데 다리 먹어도 돼?
야, 다리, 다리! 동현이 다리 안 먹어가지고.
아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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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다리가 또 있어?
뭐야?
어.
다리가 어떻게 세, 세 개가 있어?
이게 뿌링클 콤보, 야, 다섯 개 있네, 다리가.
반반, 반반이야?
아, 근데 문제. 오, 오, 나 얼굴 나왔어. <laughs>
가만히 있어!
아, 지갑 좀! 아! 다 얘기했어.
아, 그래?
얘, 얘 옷이 없, 야!
왜 내가 한 게 아니야.
거, 야, 뒤, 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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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야! 야!
I'm not Korean.
아, 깜짝이야. 어, 카메라 돌린 줄 알았네. <laughs>